어, 엄마 오늘도 남대문이네?
어, 오늘은 남대문.
응.
남대문은 패션뿐만이 아니라 엄마 친구가 일본에 사는데 여기 와서 옛날에 김을 꼭 사갖고 갔어.
음. 음.
남대문에 와갖고 그런 거 뭐 여러 가지 먹거리가 좀 있어.
음. 음.
남대문은. 가방, 신발,
그치. 그리고 여기에 몰랐는데 그릇집이 있더라고, 삼 층에.
응. 그릇집 있어. 커. 우리가 패션을 주로 하지만 그릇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다음에 그릇 보러 한번.
여기는 내추럴한 옷, 그러니까 면 소재 옷이 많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편한 옷.
입으면 편한 옷.
음. 음.
막 나일론 같은 건 정전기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몸에 아무런 부담이 없어. 순면이니까.
음. 어때요?
어, 너무 예쁘다.
음, 이쁘고 진짜 완전히 봄이다.
음.
봄. 선생님, 요거는 사이즈가 칠십팔, 칠, 팔십팔까지.
원 사이즈 칠십팔, 칠십칠까지? 칠십칠까지.
음.
난 내가 키가 있으니까 약간 짧은데 요새 이렇게 약간
키가 크신 편인가 봐.
음.
통바지 배기식으로 짧게도 입어. 그러니까는 뭐 키가 크나 작으나 그냥 무난하게 맞으실 것 같고.
음. 음. 옷이 참 너무 귀엽다.
음, 너무 귀엽지.
이거 어머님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진짜.
집에서 입고 온 옷을 입어서 좀 그런데 이렇게 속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면
음. 이거 귀여워. 여기 옷은 약간 귀여운 맛이 있는 것 같아. 내 느낌에는.
귀엽고 맞아.
어.
편안하지. 여기도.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하고.
옷 마음에 든다. 이거
괜찮아?
입어보세요.
디테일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청일해서 뭐가 묻어도 부담이 없는 옷이야.
음. 음.
단추가.
여기 저번에도 맞아.
어, 내가 한번 입어볼게.
이랬었어. 음. 지금 잘 맞는다.
어, 이쁘다.
너무 예쁘다. 거기다가 살짝 핑크?
아, 이렇게요?
핑크를 안에다가.
더, 좀 더 화사하게 입으려면,
음. 그렇게 코디해도 되겠구나.
어, 이렇게 해서 입으면 이쁘지 않을까?
음. 사장님, 여기 가격대가 보통 어느 정도 선일까요?
음. 음.
여기 이 집은.
저 집은 오만 원대에서 뭐 싼 거 티셔츠 같은 건 뭐 한 삼만 원짜리도 있지만 보통 오, 육만 원에서 비싼 건 한 십삼만 원?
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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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한, 어, 괜찮네.
그 정도까지.
음, 음.
그렇게 중저가죠, 중저가.
오셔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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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셔서 이런 옷도,
부담,
아주 비싼 건 아니죠.
음,
네네. 부담 없고,
음.
음,
또 백 퍼센트 면이라고 하니까
예.
음.
믿음이 가고.
어, 이것도 디자인 독특하다.
어, 이거 독특하다.
나도 자주 돌아다니지만 없거든, <laughs> 이런 거.
그지? 어, 어. 오,
살려고 그러면 없어, 이런 옷들.
이렇게 괜찮네.
이거 무슨 그릇 같냐?
음.
<laughs>
진짜로 쟁반 그릇 같아.
요새는 그냥 대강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도 이렇게 색깔을 넣어서 예쁘게.
맞아요.
그리고 일단 이 옷들이 이 재질 소리 들리시나요?
음.
음, 면.
어.
너무 좋아, 면. 음.
요거는 이렇게 단추로 할 수도 있고 그냥 걷어서 <gasps> 속이 좀 봐.
음, 음,
걷었을 때 이렇게. 사장님 여기 보통
네.
음,
사이즈가 한 칠칠까지는 다 해.
네, 칠십까지 돼요.
아, 요거는 칠칠 못 입겠는데.
그거 작아.
요거는 좀, 요거는 내가 볼 때 육육.
음.
음.
어, 여기가 약간 돼. 그래서 육육까지.
좀 마르신 분들이 입으시면.
응, 응, 육십육 사이즈.
선생님 요거는 주는 거야?
아니요, 그거 비싼 브로치.
아.
아, 근데 이거 봐, 여기가 저번에도 그렇고 이런 브로치들이 되게 센스 있게 다 골라 놓으셨어, 이런 것들.
<laughs> 어, 응. 어, 선생님도 이렇게.
음.
오, 가벼워. 레자야?
아니요, 소가죽이에요. 그것도 다
소가죽이에요?
음.
국산이고.
아, 나는 악세사리가 이렇게 빨간 게 좋더라고.
아, 포인트가 되게.
어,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해서.
음.
음, 아, 젊어 보이시다.
이거는 이제 어른들이 우리 옛날에 어머니 살아계셨으면 야, 넌 다 해진 거 입고 다니냐? 이제 그럴 옷이야, 이거는.
<laughs> 아, 여기 이런 게. 근데 이쁘잖아.
<laughs>
또 요거는 색이 또 다네.
음.
그치?
색이 이쁘고 요것도 포인트 주신 거 봐. <laughs>
사장님이 이거 달아놓으신 거야?
음, 네.
엄마.
그러니까 대단해. 이런 포인트, 사장님께서 이런 색상에 그게 있으셔.
어. 음, 어울리게끔 이렇게 코디를 잘 해놓으시네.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다가
아, <laughs>
이제 머리 찔러도 돼.
<laughs>
음, 괜찮네. <laughs> 머리핀인데 옷이 달라 보인다.
예쁘다. 네.
확실히 이 포인트 하나에.
그지?
어, 이 중년분들 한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
어, 색깔도 이렇게 해줘.
이런 센스 같은 거. 어, 이건
그런 건 이제 남방.
응.
이뻐.
음. 그냥 홑겹인데 부드러워.
여기다가
음,
굉장히 부드럽고 여기 속에 옷은 이런 미색도 이쁘지만 여기 있는 색 연한 뭐 빨간 계통 입어도 나는 이쁠 것 같아.
음, 음. 아, 여기 있는, 맞아.
파란 계통.
어디서 또 배웠는데, 여기 있는 색깔들 중에 아무거나 맞춰 입어도 이쁘다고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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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골라서 입으면
음. 아, 옷 이쁘다, 이것도.
어, 요거는 또 뭐냐?
양쪽이 달라.
<laughs>
왜 약간 멋쟁이 분들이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음. 요거는 이제 개성 좋아하시는 분들.
음.
어.
산뜻한 거 그냥.
어.
아, 요 티도
안에다가 딱 입어도 좋겠다.
진짜 계절이 무섭다. 이렇게 색깔 변하는 거 봐.
음, 봄이 왔어요.
겨울에도 입을 거 봐.
발팔들을 찾으시.
남대문에도 봄이 왔어요.
음. 대비되는 색인데도 좀 어울리지. 왜냐면 밑에가 약간 분홍색 계통이라서 인,
음, 이 바지 하나에,
또, 또,
인디안 핑크.
음, 이 바지 하나에 또 다 이렇게 색깔이, 어, 맞다.
음, 다 어울리지?
여기 바지잖아. 이것도 핑크색 약간.
여기 바지지. 요거는 이제 많이 통 좋아하시는 분들, 음, 어, 편하고 색깔은 이렇게
아, 편하겠다, 이거. 두 분.
아이보리도 있고 엄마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보리.
음. 이런 옷을 어디서 구해오시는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안 가르쳐줘요.
아니, 이뻐.
<laughs>
어. 음.
같은 요런 하얀색인 아이보리인데
음.
음.
요거는 이렇게 카라가 있고
약간 그린, 그린빛이 나네, 그거는.
음.
그죠?
안쪽, 안감.
안쪽이 그린이라서 그런가 봐.
안쪽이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같은
음. 음. 이 옷 많이 이쁘다. 그리고 좋아하실 분들이 있을, 많을 것 같아, 이런 건.
거기다 이걸 스카프 한번 해볼까?
음.
어, 약간 레트로 느낌의 스카프인데?
어.
음.
음. 그렇게 또 세팅으로 맞춰놓으니까 이쁘다.
어, 이렇게 옷은 진짜 꾸미기 나름이야.
음, 이 스카프도 잠깐 설명해 주셔.
어, 면.
네, 이게 면. 면 백 퍼센트.
이런 거는 가격대가 그냥 공개해 주실 수 있어.
이건 여름, 이런 거는 싸요.
음, 음,
한 만 오천 원?
어, 이거 나는 이런 게 좋아.
음.
이렇게 까시럽지도 않고 편해, 일단.
음, 맞아요.
음, 맞아.
어.
너무 싸고 이뻐.
어, 색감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 이런 거 보여주셔야 돼. 그러니까 싸고 이쁘니까 이런 데서 조금 가격이 비싼 거는 비싼 거 나름 이유가 있, 있는 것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어.
어, 근데 맞게 입으면 되는 거야, 내가 볼 때.
어, 자기가 원하는 거.
음,
어떤 쪽, 조끼요?
원하는 거.
음, 그러니까.
패딩 안에 그거 사만 원.
괜찮다.
이거랑 색깔이 같다.
음.
우리 많이 돌아다니지만 여기는 여기만의 색깔이 있어.
응.
특히나 더.
음, 여긴 약간 옷이 편하면서 개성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음, 맞아.
어.
음.
여기는 진짜 데일리로 입기 편한 집.
음. 이 옷도 좀 인기 많겠다.
요거 뒤에가 포인트야.
음.
음? 와, 너무 이쁘다.
음.
내가 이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잖아.
너 좋아하지?
음.
약간 변태라고 부르고 엄마가.
<laughs>
근데 나는 너무 좋아해, 이런 거.
어.
여자들이, 어머니들이 입어도 너무 음.
어. 어, 이거는 색깔도 이뻐요.
이런 색깔 하나가 있으니까 뭐 안에
음.
응,
포인트로 입어도 되고.
그렇죠.
음.
응, 응.
잘하시네, 이제.
저 서당계, 서당계 팔 개월입니다, 이제.
<laughs> 패션에. 맞아.
사실 이건 소재가 뭐예요?
그거는 울이에요.
울, 울 백 퍼센트?
울백, 울백.
오, 엄청 가벼운데요?
음.
어, 이쁘다.
색감이 이쁘다.
그지? 어, 이런 식으로.
음. 음.
응.
색감이 이쁜 레드 색깔이야.
어, 이렇게 하고.
여기 자, 이렇게 잡혀 있어, 이런 데가.
어, 그리고 이게 통이 좀 넓어서.
음.
홀가먼트 아시죠? 홀가먼트.
네네.
그냥 쭉 짠 거.
아, 이게, 어, 그거예요.
이음새 없는 거. 그거예요. 그래서 옷이 편해.
가격은 좀 나가나요? 그냥.
그거요? 그냥 저렴하게 드려요. 요새 세일이라 이런
네네.
음.
에?
거는.
저렴하게? <laughs>
음. 뭐 여기 어차피 그래봤자 다 십만 원 내니까.
음, 이거 십만 원 미만이죠?
미전, 미만이죠.
밑이죠?
어.
음.
어, 한참 밑이래요.
어, 한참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밑이야.
십만 원 한참 밑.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것도 진달래색. 어, 이렇게.
저번에도 색감이 이쁘더니만 또 여기 색감이 이쁘네.
음, 여기도 또 색감이 예쁜 집이야. 진짜 나이 먹으니까 이런 색이 좋아져요.
음.
부 얼마나 드셨다? 아, 많이 드셨구나. 네.
<laughs> 요거는 약간 도톰해.
음.
도톰한데 지금 뭐 여기다 조끼 입어도 충분히.
음.
응, 어.
괜찮아? 네, 미쳤어.
음, 단추 좀 봐.
이거 봐. 물고기 단추랑.
음, 이 물고기야?
음, 물고기.
뒤에 수도 있어,
어.
음.
이렇게. 뒤에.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도 있고.
아, 아.
음.
뒤에 수도 있고 달, 우주나, 우주네, 우주.
응.
너무 귀엽고 이쁘다 이거.
응.
이건 약간 내 취향. 내가 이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잖아.
너 좋아하지?
음.
약간 변태라고 부르고 막.
근데 요거 단점은 하얘서 뭐가 묻으면, 어, 나는 또 그런 거 되게 신경 써.
아, 엄마는 또 그런 걸 걱정하지. 음.
뭐가 묻, 묻으면 입고 다니기 그렇잖아.
그치. 그래도 하얀색 입고 다니는 사람 많으니까.
응. 또, 하- 응.
다 보여드려야지.
아, 세상에 단추 좀 봐. 미치겠다.
여기 단추 다 이뻤어.
어.
이거를.
요것도 약간 톡톡하다.
음, 톡톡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
어. 약간 짱짱하다는 뜻이지.
아, 오케이.
어. 어, 약간 두께감도 요것도 살짝 있어.
음, 패치도.
조직이 치밀하다 그럴까?
어, 어.
짱짱, 짱짱하다는
아,
이게
거는.
음, 조직이 치밀하다.
패치로 이렇게 돼 있어갖고, 어, 요거는 약간 이제 또 젊은 층에서, 여기 옷 사이즈는 거의 다 칠칠까지 입을 수, 수 있는 옷이야.
어. 아, 음, 음,
이거는 겨울 거긴 해. 안에 이렇게 누벼져 있고, 그냥 이뻐서 내가 한번 입어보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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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색깔이 너무 고상하지? 응.
이건, 이건 역시 브로치.
그리고 이게 소매 좀 봐. 소매 이래서 내가,
음,
아, 너무 예쁘다.
음. 그러니까 이거, 아, 옷이 이쁜 거예요.
몸매가 그냥 되니까 그냥 아니에요.
응.
<laughs>
요거 여행 다니실 때 되게, 요것도 소가죽이에요?
음,
네, 다 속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와요?
근데 가볍죠?
가벼워.
그, 음, 가방도 이쁘고
응.
응.
지금 히트다 이것도. 나 히트란 말 한 번씩 쓰는데 이거 고양이야?
음. 음. 사람 얼굴이죠. 사람 얼굴이라 그랬나?
사람?
뭐 뭐라 그랬더라?
고양이야 내가 볼 때.
고양이에요?
응. 너무 이뻐. 정원이라고 진짜 옷 정원 같으니까 한번 오셔서 이쁜 것들 구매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우영사라고 그때 영상 있거든요. 여기 옆에도 오셔서 신발도 이쁜 거 많고 특이한 일제 신발들 많으니까 음, 여기 일본 직수입 신발 찾으시면 그 정원 맞은편에 우영사도 들려주세요. 여기 한 바퀴 싹 돌고 왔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음. 아, 역시 남대문은 남대문이야. 사람이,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 지금 열두 시 조금 넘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고, 음,
음. 음. 어? 하여튼 여기 남대문 시장 그릇, 뭐 꽃, 뭐 별걸 다 팔아. 진짜 여자들이 쇼핑 천국 같아.
음. 어, 뭐, 도깨비 시장 가면은 뭐, 우리 옛날에 보지 못한 수입품 엄청 많아.
그러니까, 음. 음. 음.
약서부터, 뭐, 사탕서부터.
음. 음.
필요하신 분들은 오시면 쇼핑하시기 좋아.
음. 오케이, 우리 다음에도 남대문 한번 더 와봐요.
음.
와봐요.
네.